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마피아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화살키우기 에러우 어쩌고저쩌고 그거죠. 자, 오늘도 돌아온 바로 조합을 찾아서 고고! 근데 제가 음, 삭제했다가 다시 깔아가지고 음, 초급병 기상이에요. 왜일까요 대체? 으으으으. 업데이트 되면서 참 많은 게 생겼다고요. 참 많이 생겼더라고요. 와, 너무 많아요 이게. 이런 새로운 캐릭도 많고 이젠 조합을 찾아서 쉬워지겠어요. 그 대신 그 적을 사야 되고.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연습을 해야죠. 알고 있습니다. 컨트롤하고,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사기 가능하죠. 오늘의 조합이 뭐냐면, 오늘의 조합은 바로 스타워즈 조합입니다. 관선, 관선검. 자, 똑같이 사 분이 되면 방송 종료해서 이제 방송을 중지시켜가지고 이제 제가 다 키우면 다시 키는 원래 그걸로 가도록 하자. 제가 그 근거리는 꽤 잘하거든요. 다음 조합을 찾아서는 바로 장풍, 장풍 조합입니다. 장풍이 따로 되는 검이 생, 생겼더라고요. 어떻게 알겠냐고요? 오늘 깔았는데? 그거는 제 머리 덕분. 나 죄송합니다. 헛. 가면했을 때 사이 데미지 마이너스. 헛, 촛. 아이, 야. 아, 움직이니까 낫겠네요. <gasps> 움직이니까 겁나 아파. 개틀링 건 좋습니다. 겐트는 연속으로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후후후. 오. 저런 Gatling gun이 있거든요. 저게 선택하면 이렇게 연속으로 날아갑니다. 자, 클리어. 스타워즈 두 개. 어, 상대방에 가시가 있었네요. 이게 어, 업데이트되면서 엄청 많은 기술과 엄청 많은 캐릭터, 엄청 많은 여러 가지가 생겼더라고요. 그러길래 저희가 천천히 따라봅니다. 어, 스타워즈 세 개. 스타워즈, 스타워즈 샷, 스타워즈 샷, 스타워즈 샷, 스타워즈 샷, 스타워즈, 스타워즈, 스타워즈를 무시하지 마라. 자석.
네. 그래서 속도가 겁나 빠르네. 이 녀석 내 거야. 아짤 쓰리검술 쓰리 스타워즈 스타워즈. 이거 공격력 상승. 그 세 번째 거 있죠. 공격력 상승 누르기 전에 그거 하시면 안 돼요. 그것도 무기예요. 상대방을 뚫고 한 번 더 공격하는 그건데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오늘 깔았는데 해봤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오씨, 어우, 헐. 자, 그럼 조합을, 조합을 찾고 오도록 하죠. 뿅! 자, 여러분 이렇게 키워봤는데 어, 한순간에 스타워즈 조합이 레인저검 조합이 되었습니다. 쩔죠? 뒤에도 세 개 나가고 앞도 세 개 나오고 사기입니다. 자, 이 지금 왜 지금 방송을 켰냐면 이게 만렙 돼가지고 더 이상 레벨업을 못해가지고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다음 조합을 찾아서 해서 보도록 하죠. 그럼 마지막 사진 김치. 자, 레인저고 조합은 오늘 여기까지. 플레이 영상도 어, 지금 찍을게요. 지금 너무 사기여가지고 렉이 엄청 걸려요. 자, 끝났네요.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안녕!